과학자들은 유대 사막의 모래 언덕 아래에 묻혀있던 지금까지 본 적 없는 피라미드를 발견했습니다. 초기 발굴 후 그들은 피라미드 내부에서 2000년 이상 손대지 않은 보물과 인류가 이제야 접할 수 있는 역사적 비밀들을 발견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유적은 사해의 해발 790m의 요새에 위치해 있습니다. 원래 고고학자들은 이 유적의 역사를 밝혀줄 필사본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번 발굴은 사실 장기적인 보존 계획의 일부로 도굴꾼들로부터 유적을 보호하면서 과학적 조사를 진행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언덕 위에서 거대한 손으로 다듬은 석재로 지어진 피라미드 모양의 구조물을 발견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각각의 돌은 수백 킬로그램에 달했습니다. 처음에 전문가들은 이것이 단순한 고대 무덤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흙더미가 고대 성곽의 형태를 닮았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자란 언덕이 아니라 모래에 덮인 인공 구조물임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발굴팀은 누군가가 과거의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파내려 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아마도 귀중한 보물을 찾으려던 도굴꾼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행히도 대부분의 구조물은 여전히 모래 속에 묻혀 있어 가장 소중한 발견들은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발굴 첫 주 만에 고고학자들은 파피루스 조각, 청동 유물, 심지어 온전한 고대 가구까지 발견했습니다. 사막의 건조한 기후 덕분에 유물들은 매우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극도로 낮은 습도는 곰팡이 발생을 막았고 나무와 섬유 같은 유기물은 거의 손상이나 변형 없이 남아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이 피라미드가 제1성전 시대에 건설된 것이라 추정했지만 이후 발견은 이를 부정했습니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이 피라미드의 연대는 헬레니즘 시대에 더 가깝고 약 2200년 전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죽음 직후로 추정됩니다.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붕괴한 뒤 그의 장군들은 영토를 분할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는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를 차지했고 셀레우코스는 오늘날 중동 지역인 북부를 장악했습니다. 아직 이 피라미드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시기에 세워졌는지 아니면 셀레우코스 왕조 시기에 세워졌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두 왕국의 주화가 유적에서 발견되었습니다. 2000년 이상이 지났음에도 구조물은 여전히 견고하여 단순히 시간의 흐름으로 방치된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피라미드는 실제로 무엇을 위해 지어진 것일까요? 일부는 아름다운 산 정상에 위치한 것으로 보아 무덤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이들은 중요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한 기념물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이론은 이것이 사실상 감시탑으로 사해와 다른 교역로를 연결하는 중요한 무역로를 지키기 위한 방어시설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강을 따라 운반된 아스팔트는 지중해 연안의 항구로 수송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이 피라미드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세금 징수소였으며 여행자들에게 통행세를 거두는 장소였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오늘날의 고속도로 요금소나 국경 검문소와 유사한 기능이었을 수 있습니다. 비록 발굴된 파피루스 문서의 내용은 여전히 수수께끼지만 남아있는 문자들을 보면 그리스 알파벳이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것이 고대의 세금 장부일 가능성이 높다고 추측하며 이는 곧 이 건물이 세금 징수와 감시 기능을 했다는 설과도 일치합니다. 고고학자들은 이번 발굴이 매혹적인 역사적 미스터리를 드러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 발견은 광활한 사막 속 모래알 하나에 불과합니다. 지난 8년 동안 연구자들은 사막 179km 구간을 조사하면서 약 900개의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첨단 탐지 장비와 전문 기록 방식을 통해 수천 점의 귀중한 유물을 발굴했습니다. 숨겨진 두루마리, 목공 도구, 가죽 제품, 직조된 카페트, 심지어 귀중한 고대 문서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유대 사막은 땅속에 묻힌 보물 창고와 같으며 인류가 조금씩 밝혀내야 할 신비의 공간입니다. 피라미드가 발견되기 불과 몇 년 전, 또 다른 발굴팀은 1900년 전 유대 저항군의 은신처였던 동굴을 발굴했습니다. 절벽 아래 80m에 위치한 이 동굴은 오랫동안 외부 세계에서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그 안에서는 놀랍게도 잘 보존된 사해 두루마리의 파편이 발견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고대 그리스어 종교 문서 랄란주를 성공적으로 복원했고, 이는 그들의 기원과 맥락을 더욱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유물들이 건조하고 뜨거운 사막 환경 덕분에 자연 부식으로부터 거의 완벽히 보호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두루마리 외에도 중요한 발견들이 있었습니다. 희귀한 고대 주화, 6천년 이상 된 미라화된 인골, 피부와 힘줄, 심지어 머리카락까지 보존된 상태였습니다. 또한 식물 섬유로 낚은 거대한 바구니도 발견되었는데 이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바구니로 여겨지며 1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용량은 무려 100리터에 달하며 인간이 토기를 발명하기 1000년 전의 유물입니다. 이 보물들 중 과학계 전체의 관심을 끈 것은 작은 천 조각이었습니다. 약 3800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는 이 천은 단순한 헝겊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희귀한 진홍색 염료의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 이는 고대 종교 문헌에도 여러 차례 언급된 바 있습니다. 분석 결과 이 천은 진딧물류 곤충에서 추출한 염료로 염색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인류가 가장 처음 사용한 염색 기술 중 하나로 선명한 붉은 빛을 내는 이 염료는 왕실의 푸른색과 보라색처럼 극히 귀한 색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곤충은 특정 나무에서만 서식하며 1년에 극히 짧은 기간만 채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염료는 주로 제사장의 의복이나 종교적 지위를 상징하는 직물에만 사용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천의 실제 크기로 불과 1인치도 되지 않았습니다. 2016년 유명한 해골 동굴에서 발굴되었지만 어떻게 그곳에 도착했는지는 여전히 수수께끼입니다.
전문가들은 2002 3800년 전 이미 인간이 양모 염색 기술을 습득했음을 보여준다고 믿습니다. 이는 인간이 문자를 창제하던 시기와 거의 동시에 동물 자원을 활용한 섬유 기술이 존재했음을 간접적으로 입증합니다. 이 염료는 이후 시기에도 사용되었지만 이 조각이 특별한 이유는 지금까지 발견된 어떤 샘플보다 훨씬 오래된 것이라는 점입니다. 또 다른 중대한 발견은 1980년에 일어났습니다. 과학자들은 수천 년 된 씨앗을 발굴했고 무려 14년 동안 세심하게 재배했습니다. 마침내 그 씨앗은 약 3m 높이의 신비로운 나무로 자라났으며 므두셀라 나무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연구자들이 이 나무가 오래전 멸종한 토종식물에 속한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연대는 약 서기 993년에서 1202년 사이로 추정됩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중세 혹은 그 이전 시기의 식물 화석을 되살린 것일지도 모릅니다.